Happy Hiker. 음, 음, 음.
걷고 오르면 행복한 우리. 안녕하세요. 채널 행복한 하이커입니다. 오늘도 햇살이 무서울 정도로 강렬하게 내리쬐고 있었지만 우리는 무더운 여름을 이겨내고자 산행을 결심했어요. 여름이 아무리 뜨거워도 우리에게는 더위를 물리칠 방법이 있었거든요. 산길에 접어들자마자 뜨거운 햇살을 잊게 만드는 그늘 덕분에 오히려 발걸음이 더 가벼워졌죠. 여름의 열기는 잠시 접어두고 숲의 상쾌한 공기와 함께 산행을 시작했답니다.
우리 어디로 가요?
우리 A로 가서 B로 오자.
진짜 많아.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오천만 모기 군단을 이끌고 치열한 전쟁을 치르고 있었어요. 조금이라도 멈칫하는 순간 우리는 패배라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시라도 쉴 틈이 없었죠.
한여름 폭염 속에 오르막길 힘들게 숨이 턱까지 차올라 땀방울 흘러내려 쉬지 않고 올라나가 산정상에 다다라 기분 최고 이 순간 모든 걱정 사라져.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잠깐의 성취감을 느꼈지만 곧바로 다음 목표가 떠올랐죠. 이제는 이 뜨거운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차례. 서둘러 계곡을 찾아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아니요? 바로 내려가.
나 그냥 다 있어.
드디어 우리만의 프라이빗한 계곡 스팟에 도착했어요. 이제 더위와의 전쟁은 끝났고 시원함으로 가득 찬 승리의 시간입니다.
우와! 최고다, 최고다.
아니 깊어?
진짜 시원하다.
서봐.
어?
다야지.
아니, 알아. 와!
맑은 물에 발 담그니 시원함이 살포시 계곡 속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는 듯 다시 기운 차려 나무 그늘 밑에서 가벼운 바람 맞으며 행복이 가득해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여서 더 좋아. 계곡물에 몸 담가 더 이상 날려버려. 또다시 기운 차려 나무 그늘 밑에서 가벼운 바람 바람 맞으며 행복에 가득해져.
차가운 계곡물에 몸을 담그는 순간 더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여러분도 올여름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잠시 벗어나 시원한 자연의 품에서 행복한 여름 보내세요. 채널 행복한 하이커였습니다.